자, 엘란입니다. 엘란. 엘란의 에이아이고요. 어, 인공지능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그래도 사람 손으로 하는 것보다 좀 원당했죠. 어, 뭐 가이드도 여러 가지인데 이 설명 다 아니고요. 간단하게 그냥 충전하는 것만 한번 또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퀵 가이드, 네, 퀵 가이드. 일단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 모드. 자, 충전기는 여기 있고요. 여기서 에이아이 모드에서 지금 여러 가지 제품 중에서 어, 수소 배터리 모드예요. 수소 배터리. 자, 수소 배터리. 그래서 어, 엔아이엠에이치로 갑니다. 엔아이엠에이치도 있고, 예, 이온도 있고, 리페도 있고, 폴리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요. V, 에이치브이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요. 씨디도 있고, 엠에이치. 얘는 엠에이치예요. 엠에이치. 옆으로 가고, 그 다음에 차저. 이쪽 차저도 discharge 있고 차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디차저 아니고 차저 충전. 그 다음에 옆으로. 저는 원래 여기서 눌러서 이렇게 가기 싶은데 안 가서 이렇게 누릅니다. 자, 육 볼트. 이게 하나, 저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 점 이 볼트, 일 점 이 볼트짜리이기 때문에 여섯 개면은, 예, 다섯 개면은, 다섯 개면은 이제 육 볼트 되겠죠. 육 볼트. 그 다음에 올리, 옆으로 가서, 어, 육 암페어가 아니라, 암페어는 원래 한 일 점 이 암페어, 일 점 일 암페어도 괜찮죠. 일 암페어. 오케이. 일 점 이도 괜찮고. 일 점 오까지 너무 강하면은 뜨거워지고 깊이 안 되기 때문에 일 점 영으로 하겠습니다. 일 점 영. 일 점 영으로 하고, 그 다음에서 됐으면은 일 점 영, 일 점 영, 일 점 영. 음, 그 다음에 올리시고, 따다다다. 오케이, 충전되는 거 이게. 잠깐만. 어, 뭐 안 되는 게, 아, 잭을 안 꽂았겠죠? 잭, 어쩐지. 잭, 잭 꽂겠습니다. 잭. 자, 잭을 이걸로 흰색 잭하고 빨간색, 아, 검은색, 빨간색 잭인데, 검은색 잭으로 한번 해볼까요? 색깔만 맞추면 되겠습니다. 색깔만. 색깔 맞춘 상태에서 꽂고, 그 다음에 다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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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앞으로, 앞으로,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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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다라, 다다다다 되겠죠? 오케이, 충전되는 거예요. 자, 충전되고, 여기 들어가는 이제 배터리 타입, 어, 들어가고 있는 그게 타입이 지금 배터리 충전 중이고, 지금 육 볼트지만 지금 칠 점 이 볼트, 칠 점 사 볼트까지, 칠 점 오 볼트까지 갈 거예요. 내려가 또 올라왔다, 내려가 또 올라왔다. 자, 그 다음에 일 암페어 충전하는 거고, 들어간 용량, 들어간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간 되겠고요. 요거 이제 요거는 이제 셀 하나니까 일 셀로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충전되면 띠디 걸 거고요. 얘는 자, 끌게요. 이제 끌다면은 뭐 다시 누르면 바로 꺼집니다. 꺼집니다. 이렇게 꺼질 거예요. 자, 꺼지시고, 자, 차저, 차저고 요거 뺀 다음에, 자, 빼고 지금 화면을 보고 하고 있기 때문에 좀 헷갈리네요. 그 다음에 한 번 두 개 하면 안 돼요. 하나씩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얘를 눌러가지고 잡아서 자, 꽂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한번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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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이렇게 상황 돌려주면 돼요. 접지력이 좋아지라고. 알겠죠?